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스바냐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는 포악한 성읍에 주시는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예루살렘의 죄와 구원에 대한 묵상입니다. 말씀 질문입니다. 왜 주님께서 일어나 벌할 날이 있다고 말씀하실까요? 하나님의 아름다운 딸 예루살렘이 패역하고 더러운 곳이 되었습니다. 사랑과 공의로 가득해야 할 곳이 포악한 성읍이 되었기에 하나님은 결국 예루살렘에 화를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교훈을 받지 않으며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말씀에서 멀어질 때 타락이 시작이 되고 그 타락은 포악한 모습으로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혹 우리의 모습 중에 여러분 가정, 직장, 교회에서 포악한 모습은 없습니까? 돈과 힘으로 약자를 뜯어먹으며 정의를 굽게 하는 간사한 자들과 말씀을 왜곡해서 전하고 사욕을 채우려는 지도자, 지도자들에게는 반드시 화가 있을 것입니다. 예루살렘이 패역하고 더러운 곳이 되었음에도 하나님은 그곳을 떠나지 않으십니다. 칠 절입니다. 내가 이르기를 너는 오직 나를 경외하고 교훈을 받으라. 그리하면 내가 형벌을 내리기로 정하기는 하였지만 너의 거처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그들이 부지런히 그들의 모든 행위를 더럽게 하였느니라. 이것은 오로지 주님의 은혜입니다. 지도자들은 불의하고 주민들은 여호와를 찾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호와는 의로우셔서 아침마다 공의를 비추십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자는 자기 수치를 알게 되는데 자기 수치를 아는 자만이 공의를 비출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 나라가 심판당한 것을 보면서 교훈을 받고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형벌을 받아도 유다의 거처가 끊어지지 않으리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시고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팔 절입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일어나 벌할 날까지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 내가 뜻을 정하고 나의 분노와 모든 진노를 쏟으려고 여러 나라를 소집하며 왕국들을 모으리라. 온 땅이 나의 질투의 불에 소멸되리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그에게 아침마다 공의를 비추며 회개할 기회를 주심에도 그는 돌이키지 않고 모든 포악한 행위를 계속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를 벌할 날을 확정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여러 나라를 소집하며 왕국을 모으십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이 아니라 다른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자기 하나님이 아닌 이방 우상에게 가까이 나아가면 여호와의 질투의 불이 일어납니다. 그 불은 우리만이 아니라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소멸시킵니다. 나의 모든 죄가 여호와의 불에 소멸되고 난 후에 소망과 기쁨의 여명이 비춰올 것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가정과 직장과 교회에서 포악한 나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나의 지속적이고 완악한 죄로 내 옆에서 수고하며 고통을 당하는 자는 누구입니까? 오늘의 원포인트입니다. 나의 죄로 인해 수고하고 고통당하는 자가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의 죄로 인해서 분명 주위에 고통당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지만 회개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으면 결국 벌할 날을 확정하십니다. 주님께 회개하고 나 때문에 수고하는 자에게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그 후에야 소망과 기쁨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오늘도 나의 죄를 해결하고 기쁨으로 살아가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어, 나의 죄로 인해 수고하고 고통당하는 자가 분명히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진노의 불이 나만 삼키는 것이 아니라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삼킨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하루빨리 우리의 안에 있는 죄들을 회개하게 하시고 주님 그것을 통하여서 진노의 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죄들이 해석되고 해결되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 연약한 모습으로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는 모습으로 나아가는 하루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